같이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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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저희 뮤지컬 우리 신참 우리 정선아 배우님 뮤지컬 시카고 하면 다 같이 화이팅 선창을 외쳐주십시오.
화이팅! 왼쪽.
네, 여기 메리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아, 네네. <laughs> 네, 벨마 세 분은 뒤로 서주시고 다른 분들은 정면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, 저희 네. 네, 네, 하나, 둘, 네, 네. 하나, 둘, 셋. 네, 네. 와, 너무 멋있습니다. 네, 한 번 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배우님들은 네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이제 퇴장하셔도, 아, 락시도 할까요? 네, 네, 락시도 할게요. 아, 네, 네. 네, 락시 의상이 바뀌었다고 합니다. 어머, 네, 우리 포즈를 같이 통일 안 하시고, 네, 각자 하나, 둘, 셋. 네, 네, 다시 하나, 둘, 셋. 이렇게, 네, 다 지금입니다. 네. <laughs> 예상하지 못했던. 네, 네, 이제 정장 <laughs> 빌리 플린과 마마모트, 네, 네, 같이. 네. <laughs> 아, 저 매우 당황스러운데요. 네. <laughs> 네. 하나, 둘, 셋. 아, 네, 너무 멋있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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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도 보시게요. <laughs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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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하나, 둘, 셋. 마지막으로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네, 그리고 오른쪽 한번 봐주십시오. 네. 네, 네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배우님들이었습니다. 네, 다 퇴장하셔도 네, 퇴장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예상치 못한 이런 <laughs> 포토타임, 즐거운 포토타임까지 가졌고요. 네, 이제 뮤지컬 시카고 새로운 여정이 시작이 됐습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